아차산역 도착. 아차산. 원래 등산 갈 때는 이렇게 등산복 입으신 분들만 따라가면 <laughs> 길을 알 수 있어. 어디로 가야 할까요?
등산
여기 아차산 정상으로 갑니다. 친구들이 가고 있어요. 역시 빠른 지은이.
너무 힘들다.
지금 올라온 지 한 10분째인데 벌써 더워요. <laughs> 유진아, 얼른 와. <laughs> 사람이 엄청 많아요. 유진이도 옷을 벗고. <laughs> 유진이 진짜 빠르지?
어. 지은이 덕분에 한라산을 공부했다니까.
멈추지 않는 발. 아차산 정상 고고! <laughs> 현재까지 할만하신가요?
네. 이 숭숭한데 잘 간다.
진짜. 산을 내려가는 차들.
저런 동호회가 또 있나 봐.
자동차 동호회.
아, 저거 전망이 좀 술집으로 막.
근데 <laughs> 지은이 지금 하고 싶은 거. <laughs> 미세먼지가 너무 안 좋아서 전망이 안 보입니다. 유진이 저기. <laughs>
물 한 모금 먹고 갑시다.
아니.
먹어, 먹어.
<laughs>
이 빠른 사람들.
진짜 하나도 안 보여. 이게 마치 우리나라 수묵화 같아.
월, 좋지 않아.
<laughs>
멘트 좋아.
그렇지 않니? 얘들아?
맞아, 맞아.
그렇지 않아?
아름답다.
<laughs> 지금 우리 초반에 있었던 때보다 15분 지났어. <laughs> 엥? 이게 정상? <laughs>
뭔가 공사가 된 것 같아.
아까 처음 올라온 지 지금 거의 20분 만에 정상 찍어. 엥?
맞아?
용마산이 또 바로 옆에 있거든?
아, 다른 산이야?
응. 어때? 얘들아, 용마산도 갈까?
Oh my god.
용마산으로. <laughs> 투산 정복.
수산. 고마워요.
근데 일로 내려가면은 용마산이 되나? 아니면 절로 내려갔다가 다시 용마산 가는 데로 올라갈까?
용마산? 물어보자.
아.
아, 여기가 정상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정상 등반.
야호! 야호!
<laughs> 이렇게 빨리 걸린다고? 아차산 정상에?
아니, 너무 약간
나 진짜 작년에 지금
아니, 얼마나 걸린 거지, 지금?
우리 30분 만에 올라온 거야?
<laughs> 30분 만에 올라왔어.
좀 빨리 오기는 했어, 근데. 그러게.
그래서 저희 이제 용마산으로 고고!
오.
<laughs> 너무, 너무 쉬운데?
고!
나 작년에 진짜 남친구랑 올라왔을 때 왔다 갔다 1시간 반이었거든? 이 친구들 너무 빨라요.
이런. 쉴 틈이 없어.
맞아. 우리 되게 맛있게 먹었네.
와, 다시 용마산으로 고고!
아, 피자 파는데.
제가 딸기를 싸왔어요.
딸기 즙이 됐어요. 초코바. 이거 해야 되나?
잠깐.
우리 먹는 거 찍는 거야?
<laughs>
못 먹겠어.
아니, 먹어야 돼.
아. 벌칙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 아니다.
맛있어?
응. 응.
먹어봐.
딸기 너무 맛있어.
등산 먹방 아니야, 정연아, 이거?
딸기 너무 맛있어.
딸기 맛있다. 다음은 오렌지.
오렌지를 먹겠습니다.
먹방이다.
<laughs>
어디 먹으러 왔어.
아, 추워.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정연아 먹어.
잘 먹겠습니다. 어때?
음. 맛있어요.
상큼해요.
근데 뭔지 오렌지인가?
상큼해.
약간 천혜향?
맛있어.
그런 건가?
응.
그지?
한라봉인가 봐.
그런 것 같아.
한라봉인가 보다.
<laughs>
<laughs> 한라봉인가 봐, 한라봉인가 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다.
응. 어, 추워.
<laughs> 아, 입어, 입어.
엄마 추워.
과일을 먹고 이제 힘내서 올라가 봅니다. 고고!
고고.
계단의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시각 11시 반. 용마산 정상이 600m 남았습니다. 물을 마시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laughs>
점점 폐인이 되고 있어요. 무릎 풀 거예요. 찝혀서.
응.
안 돼.
코 푸는 시간이에요. <laughs>
모자이크 해주나요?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온갖 물이 다 나와요.
모자이크 하면 더 웃기겠다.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laughs> 아, 지은 SKKU네.
어, 맞아. 가려져.
SKKU. <laughs>
꿀맛이에요.
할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먹지 마.
꿀맛이야. 이 초코 부분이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용마산에 도착을 했어요. 348m?
아까보다 높아요.
아, 그러네. 지금 11시 45분. 금방이다. 정상.
두 개.
2개 찍었어요.
끝났어.
<laughs>
예. 완료.
완료. 안개가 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등산 스타일 너무 웃겨요.
<laughs> 사진만 찍고 바로 내려가기.
과일 먹을래?
바로 다시 내려가기.
바로.
고고고. 와우. 전망대예요. 완전 멋있다. 용마산은 돌이 진짜 많아서 조심해야 돼요. 돌산. 이 팔각정으로 내려오면 됩니다. 서울시 선정 우수 조망 명소. 거의 안 보이지만 이렇게 거의 다 왔어요. 마무리. 내려온 현재 시각은 12시 15분. 와, 여기엔 이렇게 새소리가 들리는 평화로운 마을이에요. 짬뽕 먹을 거예요. 헐! 헐! 폐업했어? 코로나로 인한 임시 휴업을 해서.
유유.
다른데.
상대가 오는 가문의 식당.
유일성 영상. 오.
<laughs>
<laughs> 아, 나도 봐줘.
지인 등. 아, 했어?
응.
대운, 연애, 이성, 고!
<laughs> 어? 아, 보자.
응.
뭐야, 나는
봐봐, 봐봐. 우리 35에 가자.
35? <laughs>